안녕하세요. 이애란티비 이애란입니다. 오래 기다리셨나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지난 칠월 오일에 미국 출장을 떠나는 바람에 이애란티비가 그동안 예, 멈춰섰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나름대로 미국에 가서 어, 찍어서 좀 올리려고 했는데 인터넷 사정도 안 좋고 제가 또 기술이 부족해가지고 카메라는 갖고 갔는데 끌고 다니다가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카메라를 사가지고 와서 예, 새롭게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예, 오늘 그 이애란의 제멋대로 논평에서는 북한이 지난 십이 년 동안 북송한 탈북 여성 육천사백칠십삼 명을 처벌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북한이 최근에 그 유엔 그 여성차별 철폐위원회에 그 이제 심사를 받게 됐는데, 여기에 보낸 답변서를 통해서 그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북송된 여성의 수를 처음으로 공개를 했는데요. 어, 육천사백칠십삼 명이라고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들에 대한 처벌을 전혀 하지 않았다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요. 그 여성, 어, 유엔 여성 그 차별 철폐위원회는, 어, 올해 시월에 그 국가 심의를 하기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소리방송에 따르면, 어, 북한은 그 유엔 여성 차별 철폐위원회에, 어, 그 제출한 답변서에서, 어, 북한의 여성들은, 어, 북한으로 송환된 뒤에 조사 결과 대부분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어, 혹은 인신매매 조직의 음모에 희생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불법적으로 국경을 넘은 것으로 드러났다고 하면서 이들에 대해서 당국에서는 어떤 법률적 처벌의 대상도 되지 않았고 지금은 모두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고 있다고 주장했다고 하는데요. 그 북한이 이제 그 강제 북송된 탈북 여성 그 서른세 명이 처벌을 받았다고 요것만 밝혔습니다. 어, 그 이들은 왜 처벌을 받았느냐? 해외 체류 중 살인 미수나 마약 거래 같은 중대한 범죄에 연루된 사람들만 그 처벌을 했다고 이렇게 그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정말 <laughs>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대한민국에 약 삼만 이천 명의 탈북자들이 와 계시고 여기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탈북 여성들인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예, 이 여성들 중에 그 강제 북송돼서 북한의 감옥에서 그 고문당하고 또 구금돼서 엄청난 정말 짐승보다 못한 그런 삶을 실질적으로 겪었던 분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시퍼렇게 눈뜨고 살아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백주대낮에 거짓말을 하고 있는 북한, 정말 정말 대책 없는 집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리방송에 따르면요, 어, 북한의 주장은 국제사회가 파악하고 있는 내용과 다르다고 하면서 어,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최종 보고서와 어, 미 국무부의 북한인권보고서의 내용을 인용을 했는데, 그 북한 당국이 중국에서 붙잡혀서 강제 송환된 사람들에게 구타, 고문 등 비인간적인 대우를 자행하고 있으며 여성들에게는 성폭력까지 서슴지 않고 임신한 탈북 여성들은 보통 강제 낙태를 당하고 있고 이들이 낳은 영아들은 살해되고 있다고 이제 그, 어, 북한 인권조사 보고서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이제 미국의 소리방송이 밝혔습니다. 어, 미국 국무부는 지난 삼월에 발표한 북한 인권조서, 북한 인권 보고서에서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 탈북자들은 투옥 등 가혹한 처벌을 받으며, 어, 북한 당국은 모든 월경자를 교화소에 수감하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이제 지적이 됐었죠. 그 미국의 소리방송이 지적한 것처럼 북한 당국은 유엔을 비롯한 국제기구나, 어, 국제인권단체 조사단의 현장 방문 조사는, 어, 이렇게 거부하면서도 탈북자들은 송환된 뒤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은 정말 백주대낮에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북한이 이렇게 거짓말을 한 이유는 어, 미국, 한국과 대결하는 상황에서 자국 내 인권 유린 상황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면 그것이 국제적 그 압력의 대상이 되고 국제사회에서 입지가 좁아지는 것을 넘어서 북한 주민들이 이제 반발을 할 것을 걱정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어, 북한이 이번에 어, 보여준 이런 행태를 보더라도 국제사회가 북한의 인권에 관심을 가져야만 하는 그러한 이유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국제사회가 얼마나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어, 또 어, 정말 압박을 가하느냐에 따라서 북한의 인권 상황이 조금은 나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제부터라도 정말 그 북한의 인권 상황에 대해서 지속, 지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토 웜비어, 미국의 그 젊은 청년이었던 스물두 살밖에 안 된 오토 웜비어 청년이 관광객으로 평양을 방문했다가 국가 전복 기도죄라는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쓰고 북한의 교화소에 수감이 되었다가 십칠 개월 만에 식물인간 상태가 돼서 미국으로 돌아온 것을 전 세계가 지켜보았습니다. 그렇게 오토 웜비어가 십칠 개월 동안 당했던 그러한 고문 만행들은 북한 주민들이 지난 칠십 년 동안 당해온 그런 고문과 만행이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북한 주민들은 그런 고통을 겪으면서 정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정권이 존재하는 한, 김정은 그 살인 악마 집단이 존재하는 한 북한에서 이런 구금과 고문과 처형과 이런 살해와 같은 이런 정말 반인도적 범죄가 끊이지 않는다는 것을 국제사회가 좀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는 대한민국의 국민들께서 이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 북한에 계시는 분들이 남이 아닙니다. 남이 아니고 우리의 가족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천만 이상 가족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천만 이상 가족에 갈라진, 그래서 북한에 남겨진 그런 가족들이 당하는 고통이고 그런 가족들이 당하는 만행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한국 사회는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눈 감고 있습니다. 북한의 여성들이 중국에 팔려와서 정말 성놀이개로서 정말 모욕을 당하고 있고 폭력을 당하고 있고 정말 인간 이하의 그런 만행을 당하고 있음에도 대한민국의 어느 여성단체도 북한 여성들의 인신매매에 대해서 언급하지도 않고 있고요. 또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시는 분들이 북한 여성들의 그 정말 강제 낙태라든가 그 성폭력이라든가 그 성매매라든가 인신매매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 이러한 현실을 정말 저희 탈북자들로서는 안타깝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요. 이 북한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봐서는 국제사회가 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여주느냐에 따라서 북한의 인권 상황이 다소 개선될 수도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 국민들과 전 세계의 그 정말 그 국민들께서는 전 세계 인류가 북한의 반인도적인 이 범죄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말 지속적으로 그 목소리를 높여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제멋대로 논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